안녕하세요 여러분. Diptyque holiday 신상이 나와서 예약되어 있던 거를 빠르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픽업한 Diptyque 2022년 holiday 제품들은 어떤 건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몇 가지를 꺼내볼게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게 70g짜리 요번 holiday candle이고요. 요건 190g짜리. 저는 세 가지를 다 사지는 않아요, 세트로. 왜냐면 매년 모으기 때문에 그걸 그렇게 사이즈별로 향별로 다 모으면 이제 걷잡을 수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은 한 개에서 두 개를 사는데 반드시 구매하는 향이 바로 이 sapin 향입니다. Pine tree라고 하죠. 솔나무 향인데요. 딥티크가 요 sapin 향의 완전 맛집이에요. <laughs> 그래서 지금 요거 또 sapin 향이고 요 뒤에 있는 것도 sapin 향이고 그리고 이 두 개도 sapin 향이고요. 요 중간에 있는 틀은 holiday 틀은 아니고 이 candle glass를 재활용할 때 쓰는 재활용 컬렉션 나왔을 때 판매했던 틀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면은 이 Fantastic Animals 컬렉션으로 나왔었던 거는 특별히 향이 굉장히 좋아서 저 때는 밤의 pine tree, Sapin de Nuit라는 이름으로 나왔었던 컬렉션이었거든요. 그래서 요 향은 너무 좋아해갖고 두 개 가지고 있어요. <laughs> 작년하고 재작년하고 향이 좀 달랐고 저는 이 Sapin de Nuit의 향이 더 좋아서 올해 향이 좀 재작년과 비슷하길 바랬는데 아까 맡아보니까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작년 건 좀 느끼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요번에 가져온 거는 또 에땡셀이라고 하는 향인데 이거는 spice에 커피하고 초콜릿 향이 좀 섞여 있는 향이었습니다. 좀 약간 spicy하기는 한데요. 그래도 겨울에는 약간의 이런 계피 타는 냄새 같은 게 좀 있으면 저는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저희 어머니께서 고르신, 아직 촛대는 오지 않았지만 이제 크리스마스 가족 만찬 때 식탁 위에 세워두기 위해서 구매한 standing stick candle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촛대는 아직 국내에 입고가 안 된 건지 아니면은 본사에서 아직 전달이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 조만간 도착한다고 하는데 그거는 오는 대로 여러분들께 세팅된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unboxing을 하고 제가 이렇게 크리스마스 시즌에 candle들을 좀 많이 내놓는 편이라 좀 데코레이션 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벌써 그 향이 나요.
제발 올해는 candle에 종이 안 붙어 있었으면 좋겠다. <gasps> 저의 complain 이메일을 읽어줬나봐요. 신세계 인터내셔널에서. 너무 좋다. 원래 이 뒤에 이게 붙어 있었어요. 이 종이가 하나하나. 그래서 그거 떼느라고 막 1시간씩 걸리고 그랬거든요. 근데 올해 안 붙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에땡셀. 이게 야광 별들이 섞여 있다고 하는데 이따가 한번 불 꺼볼게요. 그래서 이 친구, 그다음 작년부터는, 재작년에도 candle lid가 나오긴 했는데 작년부터는 특히 이렇게 gold lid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위에 랜턴을 얹으니까 이게 별 의미가 없지만 또 lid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겠더라고요. 저는 위에 랜턴을 놓을 거라서 일단 이걸 집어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
랜턴은 저는 작년 랜턴은 모으지 않았어요. 작년 랜턴이 같은 패턴이 반복되는 것이기도 하고 조금
까루셀도 그렇고 놓을 자리가 없어서 작년 거는 모으지 않았는데 올해 거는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Diptyque의 전형적인 문양이 겹쳐져서 이렇게 돌아가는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좀 불을 켜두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까루셀은 이게 여기 잘 들어가 있었어야 됐는데 이렇게 돼 있네요. 요거는 이렇게 밑에 한번 내려서 높낮이를 좀 보면 돼요. 이렇게 틀어서. 그리고 그 다음에 베이캔들이 있습니다. 베이캔들은 따로 사지 않아도 이런 것 때문에 자꾸 쌓여요. 그렇지만 뭐 가장 좋은 향이니까. 그리고 스탠드. 저는 계획이 다 있죠. <laughs> 저는 올해의 까루셀은 올해 에땡스를 위에다가 얹고 싶기 때문에 다른 친구와 바꿔줄 예정입니다. 그 다른 친구는 바로 이 친구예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5개가 완전히 같은 모양으로 나와서 오히려 더 예쁜 것 같아요. 이전에 나왔던 것들은 5개가 3개 정도의 패턴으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올해 차라리 하나의 패턴으로 나오니까 좀 더 느낌이 다르네요. 이렇게. 그리고 여는 김에 이것들도 좀 열어서 보면 요렇게. 그래서 이제 촛대 위에 이렇게 놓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사진을 제가 첨부를 할 건데 진짜 엄청 고급스럽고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제가 디올 제품에 대해서 설명할 때도 얘기했지만 장작 타는 냄새가 섞여 있는 Feu de Bois 향입니다. 진짜 약간 장작 타는 냄새죠. Feu de Bois는 크리스마스 시즌에만 쓰다 보니까 어떤 bottle candle로는 잘 안 사게 되는 것 같고 이런 candle로 두는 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테네 신전을 떠올리게 합니다.
네, 파르테논 신전에 있는 기둥 같은 <laughs> 느낌이죠, 좀. 근데 이게 문제는 촛대가 없이는 안 서네요. 만약에 국내에 입고가 안 되면
집에 있는 거 다른 걸로 하죠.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대체하죠. 네.
그래서 세 가지 향으로 나왔어요. Feu de Bois하고 bay, 그리고 엠버 향으로 나왔는데 저희는 이렇게 두 개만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저희 집이 이 많은 candle을 다 켜는 건 아니고요. 보시다시피 거의 다 새 거예요. 이거는 좀 전에 왔으니까 그렇지만 여기도 그리고 이들도 이건 이것도 그렇고요. 일단은 초를 잘 켜지 않는 이유는 저희 강아지랑 고양이한테 연소되면서 나오는 그을음이나 이런 것들이 건강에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초를 사실상 켜는 일은 많지 않고 환기가 충분히 될 수 있는 환경에서 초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통 캔들은 책장에 넣어두거나 아니면 이렇게 장식용으로 많이 써요. 고양이가 있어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는 게 좀 어렵거든요. 아시죠? 그 고양이 특유의 예쁜 발짓? <laughs> 그래서 저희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는 대신에 이런 데코레이션으로 크리스마스의 기쁨을 느낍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홀리데이 시즌 상품들을 판매하기 시작했으니까 가까운 Diptyque 매장에 가시면 이런 제품들 충분히 구매 가능하실 거고요. 그리고 가격은 제가 웹사이트에서 캡처한 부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편집으로. 그러면 다음 홀리데이 제품 소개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